이십 번 보면 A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고 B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 수 있었거든? 그러고 봤는데 A는 딱히 뭐 수심의 차이는 없는데 B가 지금 확 줄은 게 보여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살 수 없는 자리가 되거든. 이게 일종의 분서라는 거지, 분서. 어? 서로 다른 종. 종 A랑 종 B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종 사이에서 어, 경쟁을 겪고 그 경쟁 과정에서 서식지를 나눈 걸로 볼 수 있다. 그럼 기역, B가 서식하는 수심 범위는 가에서는 B가 넓잖아. 나에서는 좁아졌지. 따라서 어서 좁, 그 가에서가 넓다라는 말 된다고. 그럼 니은 일에서 A가 생존하지 못한 것은 A가 없어. 야, 원래부터 못 살았잖아 얘는. 맞지? 그리고 경쟁 베타라는 표현도 쓰면 안 되지 우선. 어, 경쟁 베타를 하면 완전 거꾸로 져야 될 거 아니야. 그럼 디귿, 나에서 A는 B와 한 개체군을 이룬다. 헐. 야, 서로 다른 종이 같이 살다 보니까 같은 종이 됐대? 어? 뭔 소리야 이게? 기억만 나지.